안녕하세요. 에이에프씨 라이트급 선수 강정민입니다. 좀 빨리 타이틀전을 하게 됐는데 뭐 주시면 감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 너무 쉬는 기간 동안 너무 수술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뭐 팔꿈치 뭐 이것저것 수술을 많이 했는데 좀 회복하고 이제는 조금 이제 다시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우선은 딴 건 모르겠고 뭐 지금 부상에서 회복하고 있는 단계라서 너무 무리하게 운동을 안 하고요. 우선 상훈이도 타격 가고 저도 타격 가니까 우선 타격으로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. 어, 체력 훈련에 집, 저, 집중하고 있고 뭐 부상을 최대한 이제 더 이상 안 다치게끔 이제 몸을 좀 보완하고 있는 중이에요. 대전 이제 팀 제이에스라고 김종수 관장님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, 우선 정수 형님이 옛날부터 제 세컨을 봐주시는 게 작전을 이제 잘 짜주시거든요. 그래서 작전대로 훈련하려고 제이에스에 운동하러 왔습니다. 뭐 따로 딱히 뭐 챔피언이 된다고 누구랑 싸우고 싶고 그런 건 없어요. 그냥 뭐 누구 붙여주시면 열심히 싸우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우선 지금 뭐 앞으로의 목표라기보다는 지금 앞에 있는 우선 챔피언전이 제 뭐 마른 목표니까 우선 그것부터 해결하고 다른 걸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우선 뭐 상대 선수, 유상훈 선수 우선 부상 당하지 말고 준비 잘 하시고, 어쨌든 타격 가시고 저도 타격 가니까 뭐 열심히 치고받고 한 명이 쓰러질 때까지 싸웁시다. 에이에프씨 파이팅!